성수동 부동산에 대한 수요는 아직 높은데 고금리 때문에 선뜻 거래가 잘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런 거래 절벽과 같은 상황에서 소유자들 중에는 급한 불이라도 끄고 싶은 심정으로 급매도를 원하는데 매수세가 없는 데다가 매도 시기가 늦어질수록 양도세는 줄어들고 사업자인 매도자 중에서 지식산업센터와 같이 취득세 감면 등의 혜택을 유지할 수 있어 중도금까지만 빠른 시기에 받고 잔금을 늦추고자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수자가 수도권에서 5년이 안 된 신생기업이라면 부동산을 구입할 때 취득세 중과가 되어 이런 경우에도 급매로 가능한 물건을 매입하고 잔금 시기를 늦추는 방법을 찾습니다. 이런 경우에 부동산의 매매 대금은 일반적으로 일정 부분 은행 대출을 이용해서 매도자가 부담하던 대출 이자를 잔금 시까지 매수자가 부담하는 조건으로 잔금 시기를 늦출 수 있습니다. 이렇게 늦어진 잔금까지 장기간에 발생할 수 있는 위험으로부터 매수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소유권 이전 가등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하고 빠른 부동산 거래, 저희 렉스부동산 중개법인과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중개사 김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